안녕하세요. 연합인포맥스 선임기자 워싱토니 선재규입니다. 오늘이 2021년 6월 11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새벽에 미국의 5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와 발표가 됐죠. 높을 거라고는 예상이 됐었는데 전월 대비는 0.6% 그리고 한 해 전에 비해서는 5% 상승, 상당히 높았습니다. 이게 2008년 8월 이후에 가장 높은 겁니다. 그런데도 시장은 크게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좀 인플레 내성 같은 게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지금 연준이 계속해서 인플레가 일시적이라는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고용지표, 5월 고용지표가 나쁘게 나와서 연준이 금방 테이퍼링을 하지 않을 거라는 그런 믿음도 좀 더 강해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시겠지만 지금 반도체는 계속되기 때문에 특히 자동차 생산이 크게 줄어서 이게 미국도 지금 중고차 값이 많이 뛰었습니다. 이런 일시적인 요소가 있다는 데 대한 어떤 시장 믿음도 이렇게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국채 10년물 같은 경우는 오늘 새벽에 1.45%까지 주저앉았습니다. 그래도 지금 월가는 인플레를 계속 경고를 하는 상황입니다. 도이체방크가 CNBC를 통해서 지난 7일 보고서를 낸 게 있습니다. 인플레가 시한폭탄이라는 표현까지 쓰면서 심각한 불행을 초래할 수 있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신흥국을 중심으로 해서 연쇄적인 금융위기가 촉발될 수 있다는 점도 경고를 했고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연준이 계속 인플레 우려를 일축하면서 경기 부양에 너무 집중하는 게 2023년쯤 가면은 실수인 게 드러날 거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앞으로 인플레 추이가 지난 70년대하고 비슷할 수도 있다. 그러면서 당시에 10년간 연평균 한 7%에 달했고 몇 차례는 두 자릿수까지 올랐다고 상기시켰습니다. JP모건의 마르코 콜라노비치 수석 전략가도요. 지금 인플레 위험을 시장도 그렇고 경제학계도 그렇고 너무 과소평가한다. 그러면서 올 하반기에도 내내 인플레 돌발 상황이 올 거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인플레 리스크가 있지만 올해 증시 전망은 여전히 밝은 편이라고 했고요. 팬데믹 이후에 경기 회복세가 지속되고 완화 기조가 이어지는 게 주식이나 원자재 같은 위험자산 포지셔닝을 평균치, 그럼에도 여전히 평균치 이하라는 겁니다.
일부 경기 지표가 정점을 찍었지만 소비하고 설비 투자가 뒷받침되기 때문에 하반기 성장세는 지금의 추세를 웃돌 거다 이렇게 봤고요. 그래서 지역적으로 유로존하고 일본 그리고 주식 신흥시장 성과가 뛰어나겠지만 미국하고 영국 주식은 비중을 줄이는 게 좋지 않겠느냐고 권고를 했습니다. 그 모하메드 엘 에리언 그 알리안츠 고문이죠. 이 사람 얘기는 이렇습니다. 연준이 불행히도 지금 일시적인 인플레라는 그 주문에 갇혀 있다. 그 시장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연준이 이제는 마음을 열어라. 그리고 가속 페달에서 서서히 발을 떼서 브레이크를 밟을 필요가 없기를 시장은 바란다 했습니다. 이 시장은 지금 연준이 너무 늑장을 부릴까 봐 걱정하는 거지 임금 인플레를 크게 걱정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음 주 그 통화정책회의에서 연준이 정책 선회 쪽으로 마음을 바꾸기를 자기는 바란다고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그 브라이언 샤크라고 이 사람은 연준 그 20년 전에 연준 그 통화정책 부분의 그 이코노미스트를 지내고 또 뉴욕 연방준비은행의 시장그룹을 이끌었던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연준의 그 인플레 정책이 임계점에 도달을 했다. 그래서 정책 전환을 더 미루면은 이건 문제가 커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연준이 오랫동안 그 장기 인플레 추이를 가름하는 지표란 중에 하나가 이제 5년 후 5년 선도 BEI, break even inflation rate라는 건데 이게 지난달에 7년 사이 최고치 2.55%까지 갔다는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가 하면은 이 사람 얘기는 2026년 이후 50년간 미국의 연평균 인플레가 2%를 웃돌 거라는 의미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지표 추이는 연준이 지금 이제 시장이 연준이 그 인플레 목표치 2%를 향해서 계속 효과적으로 접근하고 있다는 그렇게 느끼도록 하는 걸 이제 연준의 의도인데 이게 먹혔다는 겁니다. 이 사람은 지금 이제 헤지펀드 D 쇼 앤 코의 글로벌 이코노미 책임자로 있는데요. 연준이 팬데믹 때문에 인플레 기저 효과 덕을 톡톡히 본 측면도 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그 지표가 더 뛰면은 연준이 그동안에 쭉 내세운 그 안정적인 물가 그리고 완전 고용을 달성하는 게 더 어려워질 수 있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따라서 더 방치하면 안 된다. 그래서 지금이 연준이 이런 정책 메시지를 수정할 적기라고 거듭 강조를 했습니다. 그 블랙록, 세계에서 제일 큰 자산 운용사죠. 여기 그 리더, 글로벌 채권 CIO도 이런 지적을 했습니다. 지금 재계가 걱정하는 게 경기 과열하고 임금 상승 압력 그리고 비용 증가인데 거기에 대해서 연준이 테이퍼링을 시작하지 않는 게 사실 리스크가 더 크다고 걱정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시장은 이미 연준의 그 테이퍼링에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 그러면서 지금도 그 매월 1,200억 달러어치 이상의 그 MBS를 사들이는데 이거 축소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백신 접종 전후가 똑같이 이런 그 자산 매입 그 속도를 조정하고 있는데 이것도 안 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증시 방향에 대한 얘기들 뭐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지금 여기 대해서 이제 채권 시장을 잘 봐라 이런 또 그 충고들이 나왔습니다. 재미있어서 이걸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로이트홀트 그룹의 그 짐 폴슨 최고 투자 전략가인데요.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증시 방향에 대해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지수가 뭘까? 이거를 잘 생각하면서부터 그 시작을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권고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건 단연코 10년물 수익률이다 했습니다. 이 사람 얘기는요, 금융위기 후에 그 채권 시장의 승자와 패자가 주식 성패를 좌우하거나 최소한 신호를 줘왔다. 그러면서 순환주, 성장주, 그리고 스몰 캡 같은 몇몇 테마에 특히 이게 잘 먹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현재 오늘 새벽에 1.45%까지 떨어졌죠. 이 10년물 수익률이 2%로 다시 뛸 경우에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런 그 테마들이 상당히 저조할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 경제가 과열 압력으로 치닫고 국채 수익률이 다시 뛸 경우 그동안의 그 사례를 보면은 가장 변동성이 큰 주식이 종종 승리했다. 그러면서 실제로 그 스몰 캡하고 순환주 그리고 신흥시장, 국채 수익률 상승으로 증시가 혼란한 사이에 종종 승자가 됐다는 점도 상기시켰습니다. 그 폴슨은 또 인플레 기대가 높아지는데도 최근 10년물 수익률이 이렇게 계속 주춤하거나 횡보를 하는 게 자기가 볼 때는 이게 도대체 수수께끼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 주식 투자자들이 채권시장 메시지를 잘 보는 게 좋겠다고 거듭 충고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얘기를 좀 해보죠. 골드만삭스가 그 투자 책임자들 CIO 25명을 최근에 이제 회동에 초청해서 이제 이벤트를 하면서 조사를 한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난 7일 그 마켓워치를 통해서 이제 보도가 됐는데요. 이게 CIO들이 비트코인을 가장 선호도가 낮은 자산으로 본 걸로 이렇게 조사에서 나타났습니다. 여기 참 이제 25명 가운데 가장 많은 이제 가장 비율이 높은 35%가 비트코인이 가장 우리가 선호하지 않는다, 나는 선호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봤고요. 그 다음으로 25%는 그 새로운 IPO 종목 요즘에 경계한다. 그리고 20%는 금리 민감주를 요즘은 손 안 댄다고 이렇게 대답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반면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지난달, 이제 한 달 전이죠. 글로벌 펀드 매니저 한 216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요거는 조금 좀 대조적으로 나왔습니다. 비트코인 롱 포지션이 가장 인기 있는 그 트레이딩 패턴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마켓워치는 이렇게 그 조사에서 차이가 나는 게 한 달이란 기간이 사실상 가상화폐 에는 굉장히 긴 시간이다. 그러면서 기억하시죠? 지난달 7일 같은 경우는 이제 가상화폐 비트코인이 5만 한 7천 달러가 넘었던 게 지금 가장 최근에 이제 3만 한 6천 달러, 7천 달러대로 주저앉은 점을 상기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한테는 한 달이라는 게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만큼 이제 변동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골드만삭스 CIO 조사에서 중국 A주하고 니케이 225 지수 강세가 가장 두드러질 걸로 관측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가장 걱정하는 거는 역시 인플레하고 금리 추이였습니다. 또 연준에 대해서는 다음 내년 하반기에 테이퍼링이 시작이 되고 그리고 그 이듬해 하반기 훨씬 시차가 크죠. 쯤에나 처음으로 금리가 인상되지 않겠느냐는 관측이 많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에버코어 ISI의 그 리치 로스 애널리스트는요. 지금 이제 뭐 비트코인이 이제 정점에 비해서 거의 반토막이 난 상태인데 더 떨어져 가지고 2만 달러를 다시 찍지 않겠느냐 이렇게 봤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 얘기는 비트코인이 2만 9천 달러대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면은 다시 뛰기 전에 2만 달러까지 더 떨어질 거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코너스톤 매크로의 그 카터 워스 애널리스트도 지금이 비트코인 매도 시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2만 달러까지 더 주저앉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쭉 올려서. CNBC는요, 기억하시죠? 그 미국 송유관 운영사가 그 해커들 공격받았다가 이제 그 비트코인으로 이제 그 해커들한테 돈을 줬다가 이제 그거를 FBI가 비번을 풀어가지고 이제 상당 액수를 걷어들였, 이제 회수했다고 밝혔는데 이게 비트코인에는 그 악재로 작용을 했다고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그 에버코어는 그러면서도 이런 단기적인 변동성 때문에 암호화폐의 장기적인 가능성을 과소평가하지는 말라고 또 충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엘살바도르가 지금 이제 자기 비트코인을 공용화폐로, 이제 통용화폐로 승인을 했죠. 그래서 이런 것도 어떤 지금 방금 말씀드린 장기적인 가능성의 한 일부분이 아닌가 하는 그런 그 생각도 됩니다. 달러 추이에 대한 얘기들이 많은데요. JP모건이 조금 재미있는 분석을 해서 이걸 좀 전해드릴게요. 배런스를 통해서 지난 7일 이제 이 분석이 이제 보도가 됐는데요. 지난 주말 나왔던 그 아시다시피 미국의 그 5월 고용 지표가 부진했죠. 그래서 지금 JP모건 분석은 파운드하고 달러 환율 매수를 권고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파운드 가치가 달러에 비해서 오를 거라는 얘기입니다. JP모건 그 논리는 이렇습니다. 연준하고 영국 중앙은행의 정책 탈동조화, 이게 전망이 되는데 이거를 환 투자자들이 활용을 하라는 겁니다. 영국 중앙은행은 강력한 경기 회복을 입증하는데 연준보다 훨씬 더 공격적일 거다. 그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연준은 아시다시피 이제 훨씬 좀 이렇게 신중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영국 중앙은행이 어쩌면은 그 주요 중앙은행 가운데 가장 먼저 기준금리를 올리지 않겠느냐는 그런 전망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영국 중앙은행이 정책 정상화에 훨씬 더 적극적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 그걸 잘 보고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 JP모건은 이어서요, 미국의 고용지표가 부진한 게 연준의 금리 인상 우려를 희석시키는 동시에 연준 정책의 모호성을 종식시키는 그런 계기도 됐다고 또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글로벌 외환시장이 이렇게 좀 연준을 자꾸 보면서 이렇게 횡보 장세를 보여왔는데 여기서 아, 그렇구나, 이제는 나가도 되겠구나 하고 판단하는 촉매제가 될 것 같다고 했습니다. JP모건은 그러면서 이런 미국의 고용지표가 어떤 이런 정책 방향성 자체를 바꿀 정도의 그런 충격력을 갖는 건 아닐지 모르지만 연준으로 하여금 어떤 테이퍼링하고 실질 금리 상승 그리고 달러 강세 시점을 뒤로 미루도록 하는 효과를 내지 않겠느냐 이렇게 또 진단을 했습니다. 배런스는 이거 관련해서요. JP모건이 올해 초만 해도 엔화 대비 파운드 강세, 그 다음에 엔화 대비 달러 강세를 예상을 했었다. 이렇게 조금 그 기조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JP모건은 지금 달러 추이를 중립으로 본다는 점을 배런스는 상기시켰습니다. 다만 5월 고용지표 부진 때문에 달러에 대한 전술적 위험이 더 커졌다. 그러면서 파운드 달러 매수 포지션이 어떤 잠재적인 달러 약세 가능성을 활용하는 거라는 점을 지적을 했다고 배런스는 전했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다음 주에 미국 연준의 통화정책 회의가 열리죠. 과연 여기서 이제 그 테이퍼링, 이제 연준이 그동안 이제 쭉 어떤 일시적인 인플레 기조를 계속 되풀이 해왔고, 여기서 이제 시장도 상당한 내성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과연 이번 FOMC에서 테이퍼링에 대한 어떤 시사, 어떤 그 신호가 과연 어떤 정도 나올지, 만약에 나온다면 그게 어떤 강도를 가질지 그 표현 같은 거를 시장이 주목하는 모습이고요. 오늘 새벽에 영국 투자 컨설팅 회사 인디펜던트 스트래티지 데이비드 로시 글로벌 전략가, 이 사람은 그 시장에서 그래도 꽤 주목을 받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앞으로 어떤 인플레하고 지정학적 긴장이 다음번 금융위기의 어떤 촉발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경고를 한 게 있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이제 이번 주말에 G7 정상회담이 열리는데 바이든이 그 이제 어떤 그동안에 중국을 계속 이제 옥죄면서 이번에 가서 이제 어떤 과연 G7은 얼마나 그 중국 반중 그 전선을 더 강하게 할지, 그 다음에 공동성명에서 중국을 이제 두드리는 어떤 표현이 나올 텐데 이게 과연 어느 정도 강도가 될지, 즉 그동안의 금융시장이 그 지정학적 어떤 그 요소에 대해서 그 인플레보다는 좀 덜 주목을 했는데 그런 그 지정학적 그 요소를 더 주목을 하시는 게 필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감사합니다.